자, 거의 돈 천만 원이죠. 사십일만 오천 다이아, 반올림해서 사십이만 다이아, 이십만씩 끊어서 일단은 전설 드라켄이 최우선이고요. 이후 두 번째는 그리폰인데 한번 가볼게요. 아직 이만큼 펫 뽑기한 사람은 없죠. 한 번에 사십일만 오천 다이아 있으니까 일단 이십일만 오천 남을 때까지 뽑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간 좀 볼게요, 형들. 자, 희귀 몇 장이냐? 일단은 영웅 펫이 하나도 없어요, 형들. 한개 형님, 한 번에 갑니까? 이 노래 제목 페이드.
한 방에 갑니까, 형님? 잠깐만, 한길 형님 어디 계시, 어디 계시노? 한 방. 와, 클래스 있습니다. 이 캐릭은 한길 형님 아는 형님이신 아메리카산 형님 겁니다. 자, 합성 가겠습니다. Let's go. 깔끔하게 갑니다. 일단 한 마리 떴어. 일단 한 마리 떴어. 자, 아직 좀 더 돌릴 수 있지. 갈게요, 형들. 똥손. 갑니다. 제발 부탁드릴게요. 와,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습니다. 다섯 개에서 하나 나왔으면 된 거 아니야? 자, 다시. 아이, 두 개는 없어, 일단. 여기 하나. 여기 없어. 여기 두 개. 좆됐다. 갑니다. 한방. 신 대표님. 장난하십니까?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갑니다. 오케이. 네 마리 다 있어. 제발 도전! 나이스! 두 마리! 자, 종류별로 나왔어요, 형들. 자, 한기령님. 어떡합니까? 한 마리 더 만들어서 가자. 오케이. 한 마리.
A few inches later.
돌립니다. Let's go. 눌렀어. 눌렀습니다. 아, 제발. Let's go!
환불콕대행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환불, 환불콩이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나이스.
형님들. 환불하실 때는 환불콩입니다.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자, 빠르게 갑니다, 진짜로. 형들 이번에 뜸 안 드릴게요. 깔끔하게 갈게요. 자, 일단 한 마리. 아, 씨발. 아. 자, 두 마리. 자, 한 번 도전 가능해. 한 번 도전 가능해요. 뭐, 두 번이고, 한 번이고, 어? 한 번 실패하면 끝 아이가? 맞잖아요. 다 실패하면 끝인데, 한 번에 성공하면은, 나오면 끝이잖아.
Here it is, your one moment time.
눌렀어요.
Make them remember your name. Tear it up, this is your time to shine. Now scream as loud as you can. Victoria!
간다. 제발!
기억그리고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씨발!